<laughs> 아니 봄 아닙니까 이거? 뭐. 근데 그게 근데 꼼따블이 안 한 거지 우리가 안 한 게 아니잖아. 손해본 게 얼만데. 그래. 근데 장난 똥 때리냐고. 작성완. 난 생각 좀 해볼게. 준비됐나요? 나나 선생님. 정신시대. Un menu pour les deux plats.
En menu, euh, oui.
I'm so hungry. 너무 배고파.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. 무슨 일이 있어도 어른 제 말을 믿으셔야 합니다. 긴장 말아요. 긴장 말아요. 그게 그게 됐어? 아, 되든강? 아, 되는가 보네. 그거를 계산을 했는가? 넌 진짜 별로야. 무슨? 우리 점심 먹고 빈둥빈둥 거릴 시간 없는 거 알지? 슈퍼 갔다가 창고도 가고. 밥은 없고 야채랑 두부 and 계란 이렇게 먹을 겁니다. 음, 너무 맛있네.
뭐가?
음, 김치 진짜 맛있다. 아, 갑자기 뭐가 났어. 뭔데 이거? 뭐냐고. 다 챙겼어요. 아주 신속하게 갔다 왔고 비가 오고요. 이제 가서 할 일이 많기 때문에 비가 너무 많. 일단 이게 모양이 좀 안 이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붕어빵을 만들어 보.
금요일은 무조건 금.
짜란 짜란. 음, 너무 맛있겠다. 짜란. 탄 게 아니라 팥이야. 짜란 짜란. 아직 저녁 장사 시작도 안 했는데 이 과자 프랑스 슈퍼 모노프리라는데 그래서 맛도 진짜. 저는 지단 만들고 붕어빵 만들고 지단 자르고 어 치킨 반죽 만들고 그리고 소스 만들고.
잘랐네.
다시 말해보게.
일이 뭔 줄 아느냐? 뭘 드신 거?
끝.
부모 이름도 모르고 도자기를 청하러 왔단 말이야 지금?
이게 뭐냐면 팥에 우유 만 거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?
기어 올라오셨나? 안 보이나 보.
잘하시고 여전.
음. 그럼 영국 경우 그게 맞나? 짜란 짜란 짜란. 어? 음. 너무 맛있는 냄새. 음, 음, 너무 맛있는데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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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꼬리가 맛있군. 그럼 거의 이십육 일 날 출발해야 되네.
새벽 이십육 일에 밤 열두 시 버스 타야 돼.
음.